자, 아프리카 생방송 유튜브 봐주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TV입니다. 일단 녹화 들어갔고요. 자, 이게 몇 주 차인지 모르겠는데 영광의 영상이 많이 올라갔어요. 지금까지 한 5개 정도 올라간 것 같은데, 이제 심지어 댓글에서는 이거 일부러 태고 못 먹는 거 아니냐, 계속 영상 콘텐츠 만들라고 이제 심지어 그런 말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졸라 먹고 싶습니다. 예, 진짜 먹고 싶고, 일단 이번 주도 구매를 했습니다. 5개 패키지, 영국일 5개 패키지 일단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20장 플러스 이거 2장, 그러면 4장 플러스 이거 24배 하는 게 맞나요? 이번 주 그러면? 오늘 그 하루 거까지 합해서 24배 맞나? 다른 분들도 다 24배 하신 거예요? 다른 거 없잖아 이제 구매할 거, 그치? 자, 일단은 제가 일단 이건 처음에는 돌아놨고 24배입니다. 근데 그 전에 약간 재물 좀 바치겠습니다. 예, 재물 좀. 이제 복주머니, 특정량의 복주머니라고 여기 36개, 이거 이번에 사막에서 하루 이틀 정도 모아서 했는데 이거 까고 이제 재물 좀 바치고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다. 제재물입니다, 재물. 아, 설마 근데 여기서 노란색 많이 나오겠지? 36개면? 최소 아무리 못해도 5개 이상은 나오겠지? 간다. 3, 2, 1. 제발! 6개. 그럼 이제 잠깐만요. 하고 10개만 까볼까요? 균돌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 오, 균돌 나이스. 5개씩. 11만원짜리는 제가 구매를 안 했어요. 딱 하나만 구매했어. 왜냐면 그거 2주 동안 하면 90만원이에요, 거의. 거의 90만원인데, 확률형 패키지를 최대한 피하고 있습니다, 요새는. 왜냐면 지금 솔직히 아까도 말했지만 전투력을 크게 올린다고 해서 딱히 달라지는 게 없어요. 그게 과금 부담이 되는 것도 솔직히 말하면 사실이고, 그쵸? 저는 제 그 사비로 계속 제 본계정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이제 유튜브나 이제 다른 분들이 후원을 많이 해주시니까 이제 그걸로 이제 유지를 하는 거죠. <gasps> 5개 나이스. 제발 좀 뭐 좀 떠라. 아, 미친. 혼도 왜 이렇게 아, 이 달무리.
그래서 만약에 영상이 만약 올라간다면 좋아요랑 구독도 많이 부탁. 오! 토벌 5000장! 나이스! 좋아요. 이게 제일 좋죠? 좋아, 좋아, 좋아. 의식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님들. 오, 신화장신구. 오, 뭐야? 야, 이건 또 6개는 처음 보는데요? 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 15개 혼돈, 15개. 아, 근데 이거 혼돈 졸라 안 나온다, 이거. 일단 여기까지 했습니다. 아이, 아니죠. 여기서 운이 잘 되면 그대로 이어서 되는 거죠. 왜 항상 부정적으로 생각하십니까, 님들? 예? 아닙니다. 아니죠. 반대죠, 반대. 반대요. <laughs> 아씨, 생각보다 잘 나왔는데? 자, 일단 24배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내 계획이 아닌데? 어? <laughs> 왜 반대가 됐지? 아씨. 아씨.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리겜. 아, 정신 차려! 정신 차리라고! 정신 차려. 빨리 이거.
베리베리떼님 추천 감사합니다.
조화를 얻기가 어려워. 자, 시작됐습니다. 자, 일단 좀 약간 긴장되는데. 아, 제발. 아. 영국님 어서오세요. 음악이 너무 가볍다고요? 웅장하게 해드려요? 아, 오늘은 떠야 된다, 진짜. 어? 오늘은 떠야 돼. 저 먼저 갈게요, 형님. 이제 나올 때가 됐습니다, 형님. 정복자입니다, 정복자. 정복자. 그러지 말라고요, 형님? 아니, 먼저 갈게요, 형님. 붙잡지 말아주세요. <laughs> 무과금도 가능합니다. 예? <laughs> 나도 먹었는데 같이 주자고? 아. 란도, 아니, 란보단 샤이가 상위 호환이에요. 아니면 29일날에 내일 모레 각성 나오니까 메아 각성도 한번 보시고. 메아 각성도 한번 보시고. 오늘 삘이 좋습니다. 오늘 왠지 나올 것 같아. 진짜 이제 딱 나올 때 됐지? <laughs> 대표님 어서오세요. 예? 형님, 아, 일단은 전 펄업이 이번 주는 왠지 줄 것 같긴 한데 받아드리겠습니다. 예. 아, 제발 받아. 아, 뜰 것 같아, 뜰 것 같아, 왠지. 뜰 것 같아. 아, 이제 떠야지. 뜰 때 됐지. 24배율, 24배율. 24배율. 아니, 태고또도 과금한다니까요? 연결 과금을 한다니까요? 어진도 사잖아요. 매주 매주. 어진 홍보하고 있잖아요. 솔직히 어진 판매 금액의 0.5%라도 인센티브 줘야 된다. 얼마나 홍보를 많이 했는데. 어? 아이고, 코끼리 써야지, 코끼리, 코끼리. 대비님, 복귀 안 한다면서 복귀했어요? 배울 낮게 나오면 소리 지를 거야? 미리 음소거 해주세요. 예. 미리 음소거 해주세요. 어허, 어허, 모르겠어. 3배 나오든 적게 나오든 <laughs> 뭔가를 소리 지를 것 같은데? 아, 진짜, 씨. 유튜버 봐야지 안 나오는 게 좋다고, 형님? 아, 그런가요? 안 돼. 조회수 10만이었으면 매주 안 나오길 빌어야지. 아, 그래도 연기 영상 많이 올렸다, 지금까지. 아, 사람들 이제 물렸어. 물릴 때 됐어. 이제 물릴 때 됐지. 물릴 때 됐지, 이제. 그렇지 않습니까, 님들? 다들 물릴 때 되지 않았어요? 아, 이제 좀 먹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지 않아? 안 물렸다고? TK님? 아니야, 딘목님 아니신데? 딘목님은 팬가입 하셨지. 계속 보고 싶다고요?
아니, 연길로 이렇게 컨텐츠 뽑는 것도 이씨, 어? 참 웃기다, 야. 이제 그만할 때 됐지. 유튜브에서 일주일에 연길 영상만 3, 4개다, 야. 이제 안 올릴 때도 됐지. 유튜브가 재밌다고요? 아하. 이제 또 어차피 매화각성 나오니까 매화각성 영상 올려야지, 한동안 또.
Active nuclear DDONG sun.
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렇게 못 죽여? 빨리 죽여.
이분 신화 나와서 매냐에 올라갑니다.
Active nuclear dong sun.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다!
히르님 추천 감사합니다.
준 도있어? 누아르?
신화 4개에 별풍선 300개 갑니다.
그냥 다 비슷비슷하지 않나, 요새는? 다 비슷비슷할걸? 아, 제발요!
워워워워님 추천 감사합니다.
1레즈라도 괜찮지?
Active nuclear dong sun.
1레즈라도 괜찮지? 야, 이제 나와야지! 됐다! 거의 다 왔다! 왔어! 아, 나와야지, 이제! 나와야지. 나올 때 됐지. 어? 나올 때 됐지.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나올 때 됐죠? 예. 야, 제발, 쉽게 주면이라니, 지금 몇 주째인데, 이게. 어? 이게 몇 주째인데. 나와야지, 이제. 자, 이제, 용 올라온다, 용. 이게 용 올라옵니다.
3분 후 신화 휘장만 나왔다.
아, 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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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그분이 오신다, 그분이 오신다. 그분이 오신다. 이 순간마다 항상 긴장됩니다.
15배에 신화 4개 뜬다에 별풍선 100감 누가 또 베팅할 사람.
이 순간마다 항상 긴장이 됩니다. 항상 긴장이 되는 그 순간. 제발! 아,
와 떴다. 본주님 얼굴 누렇게 떴.
제발요! 이제 나올 때 됐잖아요! 펄어비스 만세, 만세, 만만세! 만세, 만세! 이야, 보라빛! 안 돼! 어, 떴어!
오! 진짜 나이다 드디어 떴어! 아, 왠지 뜰 것 같더라. 예,
PK 드레이크님 추천 감사합니다.
진짜 몇 주 만이냐, 이게. 뜰 것 같더라. 감사합니다. 예, 하, 뜰 것 같더라.
아시오.
아. 아니, 님들 왜 이렇게 불편해 하십니까? 예? 알겠습니다. 자, 일단 전수 때리겠습니다. 잠시만요. 근데 여기서 방송 천재라면 이거, 와, 근데 뭐야, 2600개. 와. 방송 천재라면 여기서 먹이면 되는 겁니까? 타노스님 감사합니다.
T 타노스바 GST 만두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먹이자고요? 아니, 뭐, <laughs> 아니, 뭘 더 먹여요.
이형 과금접었음 투력 왜케 못 놀렸어.
<laughs> 뭐가? 투력을 왜 못 올려? 그거잖아. 정복자잖아, 지금. 잠깐만요. 풀투력 한번 볼게요. 예? 먹고 유튜버 뽑으라고요? 아, 왜 그래. 전수 그냥 때리자, 일단. 아, 근데 이게, 왜냐면, 뭔가, 뭐라고 해야 될까? 아, 너무 이제 휘장 영상이 많이 올라오니까 내가 오히려 좀 물리던 참이었어.
이거 녹화 안 됐으면 어쩌죠.
녹화 안 됐으면 어쩌냐고? 와, 근데 17강. 아니, 잠깐만요. 투력이 60 올라가네요? 100 이상 안 올라가네? 10연이라 그런가? 2600개 <laughs> 먹었습니다. 전투력 23,000 현재. 그러면 잠깐만요. 23,442에 80%에
강눈꺼님 추천 감사합니다.
18강. 어!
이건 가야지.
아, 왜, 그냥, 아니, 보여줬으면 안 되는데, 아니, 왜요? 예? 아니, 저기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5,000개 먹었는데 이러면 안 되네? 예? 아, 잠깐만요, 님들.
안 가면 신고함.
예? 민심이.
이건 가야죠. 내가 실패하면 별풍선 300개 쏜다 고.
실패하면 별풍선 300개 쏜다고?
증표 과금 할 거 없나 키읔.
분 거라고, 형님?
Dong Sun.
이건 가야지.
안 된다고, 형님? 형님, 근데 이게 그냥 깔끔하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성공합니다, 이거. 그래도 갈 땐 가야지. 그래도 방송에서 보여주는 게 있는데, 예. 행운의 77 아니겠습니까? 그래도 이거는 그래도 가자. 갑니다. 행운의 77, 3, 2, 1, 제발! 아, 씨부레 진짜 넣었네. 아.
10%로 여러 번 갑시다.
아이, 설마 터지겠나? 행운의 77입니다. 예.
비동선.
아, 이건 됐지. 실패하면 300개나 있다. 간다. 3, 2, 1, 제발! 오! 오케이. 씨. 아, 왠지 쫄렸다. 쫄렸다, 쫄렸다. 아, 그래. 아, 그래. 자, 일단 이제 더 이상 이제 할 게 없습니다, 님들. 할 게 없고. 아, 왜 그래? <laughs> 아, 그래도.
솔직히 시청자들이 방송 살렸다고 본다.
아, 그건 인정. 예, 그건 인정. 아, 근데 님들 이게요, 연길이 좋은 타이밍에 나왔어요. 예, 좋은 타이밍에 나왔고, 그래도 한 5주 동안 했는데,
쌍기역 아르 MP 만땅 붕어형 물결표 개팔팔 괴물붕어님 추천 감사합니다.
5주 동안 했는데, 이게,
근데 휘장재료 5,000개면 300개보다 훨씬 많은데 역시 흑우 적자사망.
그래도 영상이, 댓글로 진짜 저 위로해주신 분 진짜 많거든? 나름만 했다. 근데 뭔가, 봐봐, 이게 약간, 돌아온 영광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이거 이러면서 맨날 몇 주 동안 지금 몇 주 동안 맨날 이러면서, 이것도 그렇고. 저번에 원배 뜬 게 레전드였지?
자, 유하 안녕하세요. 유튜브
원배 뜬 게 하나 있거든? 이 스토리가 졸라 스토리텔링이 잘 됐어요.
그래도 너무 축하해요 액티브님. 전투력 전투력 여정도 떡상했어요.
스토리텔링이 졸라 잘 돼가지고 남들은 쉽게 나올 수 있었던 거 저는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나온 거니까, 우여곡절 끝에 나온 거니까 뭔가 감회가 새로워요.
야야야, 이거면 안 돼. 3, 2, 1, 제발 그냥 가자.
예. 여기서가 걔 레전드였지.
오, 떴어요. 그냥 간다. 원매 뜨겠어 설마? 아, 씨부레 또 안 나왔어. 아! 아!
이게 레전드였지. 그러니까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 예. <laughs> 괜히 욕심부리다가 <laughs> 괜히 욕심부리다가 저기 한 것도 있네. 그래도 연길로 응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18 개척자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개창님 또 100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내건 그렇게 날리더니 이런 큰 그림이었다니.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감사합니다. 예.